우리는 나이를 먹어가며 어느 순간부터 물건을 쉽게 버리지 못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당장 쓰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생각. 그 물건에 담긴 추억 또는 단순히 아깝다는 마음 때문에 자꾸만 물건이 쌓여만 갑니다. 이렇게 집 안에 남아있는 수많은 물건들, 과연 모두 필요한 것일까요? 오래된 물건들을 모아두는 습관에는 여러 이유가 있지만 가장 주목할 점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인지 기능이 저하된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정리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예전보다 둔해지면서 어떤 물건이 필요한지 아닌지를 구분하기 어려워지고 결국 버리지 못하고 그대로 쌓아두게 됩니다. 실제로 저장강박증은 젊은 사람보다 노인에게서 더 자주 나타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남겨둔 물건들 중 일부는 건강에 직접적으로 해를 끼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더 건강하고 가벼운 삶을 살기 위해 나이 들기 전 반드시 정리해야 할 물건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통기한이 지난 약과 영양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약과 영양제를 구입합니다. 초기에는 의욕적으로 챙겨 먹다가도 어느 순간부터 귀찮아지고 체질에 맞지 않거나 몸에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으면 금세 손을 놓게 됩니다. 그렇게 방치된 약통과 알약들, 서랍 속에 수년간 남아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약은 효능이 떨어질 뿐 아니라 체내에 들어갔을 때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영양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보관 상태가 나쁠 경우 약 성분이 변질되어 오히려 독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먹지 않는 약은 미련을 갖지 말고 반드시 폐기해야 합니다. 약국이나 보건소에는 폐의약품 수거함이 마련되어 있으니 그곳에 안전하게 버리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 오래된 플라스틱 용기와 나무 도마입니다. 식생활에서 가장 자주 사용하는 것이 바로 용기와 조리도구입니다.
하지만 오래된 플라스틱 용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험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중 일부는 가열 시 유해물질을 배출합니다. 비스페놀 A와 같은 화학물질은 특히 호르몬 교란을 유발할 수 있고 장기간 노출되면 내분비계에 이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용기 표면의 긁힘이나 금이 많이 간 플라스틱, 색이 변하거나 오래 보관된 것들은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대신 유리 용기나 스테인리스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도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칼질이 반복되면서 생긴 홈 사이에는 음식물 찌꺼기와 수분이 스며들고 그 안에 세균이나 곰팡이가 자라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나무 도마는 건조가 충분히 되지 않으면 안쪽까지 곰팡이가 생기고 플라스틱 도마는 홈이 깊어질수록 세균 번식이 활발해집니다. 도마는 자주 교체하고 사용 후에는 반드시 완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소독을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항균 기능이 있는 도마나 세척이 용이한 스테인리스 도마도 많이 나와 있으니 교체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낡고 닳은 운동화입니다. 운동화를 몇 년씩 신는 분들이 많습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밑창이 마모되면 충격을 흡수하는 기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운동을 할 때 신는 운동화는 특히 중요합니다. 걷거나 뛸 때 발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지 못하면 그 부담이 발바닥과 무릎, 나아가 척추에까지 전해집니다. 결과적으로 관절염, 허리 통증, 디스크 등 다양한 신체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운동화의 뒷굽이 닳아있거나 밑창이 푹 꺼졌다면 비싸게 샀더라도 과감하게 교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건강은 결국 발에서 시작됩니다. 네 번째, 오래된 칫솔입니다. 칫솔은 매일 세 번 이상 사용하는 개인 위생용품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칫솔모가 벌어지고 세균이 번식하기 시작합니다. 칫솔모가 벌어진 칫솔은 치아와 잇몸 사이를 제대로 닦지 못합니다. 거기에 세균까지 번식해 있다면 오히려 입안을 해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입안은 점막으로 되어 있어 세균이 혈관을 타고 쉽게 전신으로 퍼질 수 있습니다. 칫솔은 이십삼 개월에 한 번씩은 반드시 교체해야 하고 사용 후에는 건조가 잘 되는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물에 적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돌리면 살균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유통기한이 지난 화장품입니다. 화장품은 특히 피부에 직접 닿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립스틱과 마스카라 같은 색조 화장품은 눈과 입의 점막에 닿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화장품 안에는 방부제가 들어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성분이 변질되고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피부 트러블은 물론 심할 경우 알레르기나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화장품은 개봉 후 육 개월에서 일 년 이내 사용을 권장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제품은 미련을 버리고 과감하게 정리하세요. 이 다섯 가지 외에도 집 안에는 건강에 해로운 오래된 물건들이 많습니다. 깔끔하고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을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물건만이 아니라 마음속 짐도 정리해야 할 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물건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쌓인 감정, 기억, 습관들도 버려야 할 것들이 생깁니다. 과거의 상처나 실수에 매여 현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지혜로운 삶과는 거리가 멉니다. 지나간 일은 이제 내려놓고 현재의 순간을 살아가야 합니다. 걱정과 불안은 끝이 없고 그것은 결국 건강까지 갉아먹습니다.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걱정을 버리세요. 지금 이 순간 따뜻한 햇살과 가족의 미소, 식탁 위의 밥 한 그릇이 바로 삶의 진짜 의미입니다. 또 한 가지, 편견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신이 옳다고 믿는 것에 고집을 부리게 됩니다. 하지만 세상은 계속 바뀌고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사연을 품고 살아갑니다. 모든 것에 대해 단정 짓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그렇게 마음을 여는 순간 우리는 더 많은 사람을 이해하고 더 넓은 세상을 품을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듯 불필요한 감정도 덜어내세요. 미움, 질투, 불안, 고집 같은 감정들은 결국 내 안에서 나를 병들게 합니다. 이제는 가볍고 자유롭게 살 때입니다. 더 이상 욕심과 물건에 얽매이지 않고 진짜 필요한 것에 집중하며 살아야 합니다. 물건이든 마음이든 삶을 가볍게 정리하면 훨씬 더 편안하고 여유로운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정리란 단지 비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고 마음속 습관과 감정들도 정돈해 보세요. 그러면 어느새 인생의 후반부가 훨씬 더 아름답고 빛나는 계절로 다가올 것입니다.